나 내가 돌아온다고.
커피 개꿀 개꿀
두툼한 쌀국수.
같이 가자고. 같이 가자, 같이 만들어 나가자.
아.
찍는 거 다 즐겨다.
나 찍는 건데?
예쁜 모습 좀 찍어봐라. 나도 가기 싫어. 하지만 더 이상 우리는 날 곳이 없다. 머리가 많이 기름졌죠? 어차피 오늘 공강이어가지고 음, 동대문만 모자 쓰고 갔다 오면 돼서 머리 감을 필요 없어요. 여기에
야, 나 모자 좀 조금만 위로 올려봐.
있고요. 맞박을 까주고요. 이거는 이제 이마가 땡그래서 계란 같지만 저는 이제 여기에 여기에 이제 어렸을 때 얘가 이제 위에 발을 이렇게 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만 전 나와 있어요. 여기 굴곡이 져 있어요. 이 발자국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안녕.
두가 여기 있었는데 엄마 다 먹었나?
여기 뒤에 있어.
메시지 적을까? 어? 메시지. 감기 조심하고. 그래. 빨리 줘봐.
어머.
너도 갈 거야?
맨발 두꺼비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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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비 개굴.
저기 있다. 저기신 것 같은데? 아. 아이고. 아, 안녕하세요. 네? 네?
제가 못 갈 것 같아서
아, 아, 감사합니다.
성함 한번 적어주세요.
이거, 이거, 별거 아닌데, 네, 네.
아이고, 아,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하세요.
나 내가 돌아온다고. 꽃잎 하나 떼고 너를 사랑하냐고.
가자. 가자. 고고.
예스 많이 드릴게.
어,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?
작은 거는 각 서비스 해 내가.
어, 너무
작은 거는 해도 되네. 이거 비밀 하나 줄게.
아니요, 괜찮아요.
가면서 먹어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많이 파세요. 어, 대박.
흑경 너무 많이 주셨는데?
그러니까 어떻게 이거 다음에 뭐 갖다 드려야겠다. 다음에 뭐 갖다. 우리 단골이야 근데? 너 많이 가. 난, 난 좀 가긴 했어. 나도. 너랑 나랑 번갈아 가서 그런가? <laughs> 어. 잘못 먹으면 혀 데, 입 데이겠다.
두툼한? 몰라? 두툼한?
쌀국수. 뭐야?
뭐야? 붕어빵이지 뭐야? 알싸.
어디서 나온 거지? 환승연애?
그냥 응. 아, 붕어빵 옆에 닫혔는데? 어, 그럼 살짝 그거 먹고 탄수화물이요.
그니까. 매운 거.
맛있어. 근데 약간 좀 질려 이제.
응.
딱 끝났어 이제. 그 땡땡이 먼저 땡땡이 만든
나한테 그래.
나도 몰라. 힘들어요. 또 돈 낭비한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저 만지지도 않았는데 돈 벌써 십만 원 넘게 썼어요.
에? 십만 원 있었다고?
네.
애기씨. 애기씨.
팔로 팔로 팔로.
음.
뿌뿌뿌뿌.